삼위일체에 대해서 교인들이 가장 곤혹스러워하는 점은 어떻게 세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 될 수 있냐는 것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변증의 초점이 셋이 하나가 될 수 있음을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데에 모아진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숫자로만 따지면 어쨌든 셋은 셋이고 셋이 하나로 될 수는 없다. 삼위일체 변증을 셋도 하나가 될 수 있다는 데에만 집중하면 결국은 숫자 노름에 빠지고 아무리 논리적으로 잘 설명해도 결국은 뭔가 불합리한 점을 드러낼 수밖에 없다. 정확히 말해서 논리적으로 불합리하다기보다는 성경에 계시된 진리와는 상충, 모순되는 측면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뜻이다. 숫자로 하나를 만들려는데 급급해 잘못된 변증인 줄도 모르고 가장 자주 가르쳐지는 비유가 있다. 물이 주로 액체로 존재하지만 온도가 아주 낮아지면 고체인 얼음으로 변화되고 또 아주 높아지면 기체인 수증기가 되지만 여전히 물질의 분자구조상 동일한 물이라는 것이다. 이처럼 구약시대는 성부가, 예수님의 성육신 동안에는 성자로, 승천 이후는 성령으로 이 땅을 다스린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는 아주 잘못된 설명이다. 상황에 따라 물의 겉모양만 바뀌었을 뿐이지 숫자는 여전히 하나인 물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는 동안에 성령의 인도에 따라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께 기도했다. 분명히 세 분 하나님이 동시에 따로 존재했었고 또 세 분이 함께 계획, 상의, 협력하여서 이 땅을 다스렸다. 세 분의 본질과 속성과 권능에서 전혀 불일치가 없이 동일하면서도 세 위격이 있다는 것이 삼위일체의 신비이다. 하나님이 항상 어디서나 한 분이라고 하면 물의 변증처럼 장소와 시간에 따라 인간에게 나타나는 양태만 다를 뿐이라는 오류에 빠질 수밖에 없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성경은 맨 서두에서부터 성령이 태초에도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선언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신약성경의 영적 창세기라고 할 수 있는 요한복음 일 장도 태초의 말씀이신 성자 하나님이 성부와 함께 계셨다고 선언한다. 이처럼 성경은 세 분 하나님이 태초부터 공존하셨다고 분명하게 밝혔다. 성자와 성령이 성부로부터 유출되어 나온 것이라는 언급도 전혀 없다. 따라서 성자와 성령을 성부가 창조했다는 또는 성부에게서 유출된 것이라는 의미가 있으면 비성경적이다. 말하자면 삼위 사이에 어떤 방식으로든 극히 일부분이라도 우열, 종속, 지배, 상하 등의 관계가 형성된다면 성경이 말하는 진리가 아니다. 삼위일체는 인간 이성만으로는 아무리 깊이 살펴보려 한들 한 점 의심이나 이해 부족 없이 명료하게 깨달아지지는 않는다. 천국에 가서 주님을 얼굴과 얼굴로 맞대면 하여야만 온전히 이해될 것이다. 현재 이 땅에 있는 신자가 삼위일체에 대해 취할 가장 좋은, 아니 유일한 태도는 성경이 말하는 바 그대로 순전히 믿는 것이다. 교회사적으로도 이 주제에 관해 비성경적인 의견을 제시하면 모두가 이단으로 정죄되었다.
그들의 설명이 비논리적, 비합리적이어서가 아니라 어쩌면 더 납득하고 동의하기가 쉬워서 많은 추종자들을 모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바와 달랐기 때문이다. 기독교 신앙상의 모든 문제와 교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과 연결시켜서 해석, 적용, 실천되어져야만 한다. 삼위일체도 십자가에 드러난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와 경륜에만 비추어 해석되어져야 하고 또 그러면 쉽게 이해될 수 있게 된다. 우선 성경에서 삼위일체는 바로 예수님이 확정한 교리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부활하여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한 후에 성삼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당부한다. 성경에서 이름이라고 할 때는 어떤 존재의 전인격성을 대변하는 것인데다 성부, 성자, 성령을 동격으로 열거했다. 성부, 성자, 성령이 어떤 면에서도 단 한치도 다르지 않다고 예수님이 선언했다. 이 땅에서 사역할 당시에도 그런 뜻을 분명히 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예수님은 당신과 성부 하나님이 하나라고 선언한다. 또 당신께서 영생을 준다고, 즉 구원을 베푼다고 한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관할 수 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니라. 제자들이 스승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만 한다고 하니까 실망에 빠지자 주님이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 주신 약속의 말씀이다. 또 다른 보혜사는 성령이다. 또 다르다는 뜻은 완전히 틀린 것이 아니고 같은 종류 중에서 단순히 다른 것이다. 성자와 성령은 모든 면에서 똑같다는 것이다. 실망한 제자들에게 스승을 대신해서 스승이 지상에서 했던 사역을 똑같이 행하실 성령이 온다는 것이다. 당연히 성령이 예수와 우열, 지배, 상하, 종속의 관계가 되어선 안 된다. 위격만 다르지만 똑같아야 한다. 예수님은 천국 보좌로 올라가시고 성령은 이 땅의 모든 민족에게 보편적, 포괄적, 적극적으로 임하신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삼위 하나님의 역할은 무엇일까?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성삼위의 이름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축복의 기도를 했다. 바울 사도는 각 삼위가 성도들에게 주시는 복을 성자는 은혜, 성부는 사랑, 성령은 교통하심이라고 다르게 표현하고 있다. 삼위 하나님의 모든 속성과 권능에선 동일하나 성도들에게 역사하는 측면이 각기 다르다는 뜻이다. 특별히 성경의 한 가지 주제인 예수 십자가의 구원에서 그렇다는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한 영단번의 제물로 바쳐짐으로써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모든 죄인의 형벌이 벗겨졌다. 그 보혈의 공로를 믿는 자는 하나님이 의롭다고 칭해 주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아서 영생을 주신다. 은혜는 도무지 받을 수 있는 자격과 조건이 안 되는데도 공짜로 주는 선물을 말한다. 예수님은 십자가 구원에서 신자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 이런 십자가 대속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에 기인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죄는 죽기까지 저주하지만 죄인을 죽일 수 없어서 당신의 독생자로 그 죽음의 죄값을 치르게 하여서 죄인을 살리신 것이다. 골고다 십자가는 성부의 사랑과 성자의 은혜의 합작품이다. 그런데 그 진리를 인간이 원죄하에 묶인 자연인의 상태에선, 즉 하나님을 찾지도 두려워하지도 않고 죄 중에 그분과 원수된 위치에선 스스로 도무지 깨달을 수 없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구원의 길을 물으러 온 니고데모에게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한다고 답해 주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바울 사도도 성령의 간섭이 없이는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은커녕 그분을 성자 하나님이라고 시인도 못한다고 한다. 성령은 한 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얼마나 자기를 사랑하는지, 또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음의 형벌을 감당한 구원의 은혜를 알게 해주는 역할, 즉 신자 안에서 교통하는 역할을 맡는다. 성령이 없으면 골고다 십자가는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는 역사적 사실에 그친다. 한 죄인이 회심하는 역사, 즉 십자가 구원이 한 개인에게 실체화되려면 성령의 간섭이 반드시 필요하다. 한마디로 십자가 구원은 성삼위 하나님의 합력 사역으로만 이루어진다. 신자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여 믿음을 가지는 것 자체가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교통하심에 일체화된 역사 없이는 불가능하다. 예수 십자가 대속의 공로가 구원의 유일한 길이라는 성경의 진술이 진리가 되려면 삼위일체 하나님이어야만 한다. 아니, 삼위일체 하나님이기에 십자가 구원이라는 유일한 생명의 길이 가능한 것이다. 정말로 성령의 간섭으로 바울처럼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체험이 있다면 삼위일체 교리는 순전하게 이해된다. 신자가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있다면 신학적으로, 구체적으로 정리, 설명은 못해도 이미 삼위일체 교리를 믿은 것이다. 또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그분 뜻대로 순종, 헌신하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에 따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다면 삼위일체 교리를 신앙생활에 실제로 적용하고 실천하고 있다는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만약 신자가 자신의 순전한 진심으로 바울처럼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삼위일체를 이미 알고 믿고 있는 것이다. 구태여 다른 이에게 말로 설명해서 설득시킬 필요가 없다. 그럴 수 있는 실력도 없다. 삼위일체는 체험적인 신앙 고백이지 논리적 교리로 접근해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초자연적 역사이자 신비이기 때문이다.